안녕하십니까. 유디티에서 이천이 년부터 한창 월드컵 시즌부터 이천십삼 년까지 무려 십일 년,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은 기간 동안 이제 근무를 하고 전역을 해서 지금 사회생활을 하고 있는 전영주라고 합니다. 초등학교 때 지금까지 중간에 미국 가갖고, 어, 족저근막염 때문에 두 달 정도 쉰 거 외에는 지금까지 하고 있죠. 마흔세 살이거든요, 제가. 이십삼 년째 지금 운동을 계속 꾸준하게 하고 있죠. 부대 특성상, 임무의 특성도 그렇고, 제가 생각했을 때 우리는 이제 지구력도 좋아야 되고 순간적인 힘도 좋아야 되고, 그러다 보니까 이제 코어 관련해 되게 집중을 했었던 것 같아요. 와, 이게 진짜 처음 경험해 보는 것 같아요. 이런, 이런 느낌을. 그래서 아까 보니까 당길 때도 힘들고 이게 따라갈 때 더 힘들어. 그러다 보니까 이게 코어에 힘이 빠질 새가 없어요. 와, 이게 어떻게 이런 작용이 되는지 너무 신기하네요. 이게 속근육이 진짜 중요하잖아요. 이 속근육을 정말 강철같이 만들고 싶잖아요. 이거 라이프트레이너 무조건 강력 추천드립니다. 진짜 최고입니다. 최고. 이게 속근육이 진짜 중요하잖아요. 이 속근육을 정말 강철같이 만들고 싶잖아요. 이거 라이프트레이너 무조건 강력 추천드립니다. 진짜 최고입니다. 최고.